그렇죠. 흉살 선수 자신감을 표시하긴 했습니다. 자신감을 표시하긴 했지만 사실 이 쿠노이치인 Reinado 선수의 컨트롤은 1주차부터 지켜봤던 이 시청자분들이라면은 Reinado 선수가 얼만큼 영리한 플레이를 하고 또 이렇게 반응 속도가 괜찮은지 모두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흉살 선수가 자신감을 표시하긴 했지만 사실 반신반의하는 건 저뿐만 아니라 모두 같은 생각을 할 거거든요. 뭐 흉살 선수는 뭐 PVP 방송까지 할 정도로 이제 뭐 PVP에 자신감을 가지는 선수인데 Reinado 선수가 어떻게 요리를 할지 아니면은 요리를 당할지는 모를 것 같습니다. 진입하는 거는 먼저 진입하는 건 Reinado 선수, 흉살 선수 추격으로 피해주고, 그렇죠. 광역기 활용하면서 뒤를 눌러주는 흉살 선수에게 역시 C를 노려보지만, 그렇죠. 먼저 CC인 건 Reinado 선수인데 흉살 선수의 반응이 늦습니다. 양 선수 모두 반응이 조금 늦어요. 뭐죠? 방금 뭘 본 거죠? <laughs> 한 번씩 봐준 건가요? 자, 힘줄 끊기로 다시 카운터를 노려주는 Reinado 선수. 그 Reinado 선수의 뭐 강점으로 제가 지켜봤던 입장에서 Reinado 선수의 강점을 얘기한다면은 사실 그 전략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렇게 한 번 한 번 먼저 CC를 넣은 거는 Reinado 선수. 그렇죠. 좀 원거리에서 넉다운이 들어갔기 때문에, 누웠기 때문에 잡기를 이용한 콤보를 통해서 체력을 깎아준 모습. 두 번째 CC까지 들어간 흉살 선수에게 추가 딜 넣고 잡기 넣었기 때문에, 그렇죠. 잡기 콤보까지 들어가지 않겠죠. 그 장점이라고 한다면 사실 이 한타를 시작하는 CC 싸움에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준다는 게 강점이에요. 그러니까 상대가 만약에 이걸로 안 들어갈 것 같으면, 이걸로 안 될 것 같으면 다른 식으로 시작을 한다던가, 뭐 힘줄 끊기로 시작하다가 안 될 것 같으면 딴 걸로 시작을 한다던가, 다양한 패턴을 보여주고 상대에게 대응할 수 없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게 Reinado 선수의 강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진입하는 선수에게 Reinado 선수 반격을 노려주고요. 흉살 선수 다시 신중하게 뒤를 빠지는 모습. 자기가 원하는 타이밍만 싸워줄 수 있다라는 것도 무사의 강점이라고 볼 수 있죠. 나무토막으로 반격을 노려주고 Reinado 선수! 아, 그렇죠. 이러면은 스탠딩 딜 이후에 들어가는 타격은 잡기 콤보까지 들어갔죠. 근데 흉살 선수 단단합니다. 어우, 쉽게 안 죽네요. 예, 쉽게 안 죽습니다. 이러면 후반 싸움까지 갈 가능성이 높겠죠. 그렇죠. Reinado 선수가 그리고 또 뭔가 일방적으로 밀린다 싶으면은 이제 은신까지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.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패를 무조건 다 보여주진 않아요. 그렇죠. 잡기 이후에 다시 잡기 들어가면서 추가타 넣는데, 아, 원콤보가 나진 않네요. 원콤보가 잘 나지 않으면서 아마 흉살 선수가 뭐 수호의 연금석을 활용한다든지, 아, 수호의 연금석 없구나, 참 죄송합니다. 예, 밸런스 세트을 활용한다든지 아니면은 둘 중에 하나가 밸런스 세트을 활용하는 것 같은데, 아, 그렇죠. 이제 뭐 자기 패를 숨기면서 Reinado 선수는 이 자기 패를 숨기면서 하나하나씩 보여준다는 게 강점이에요. 그러니까 나는 이런 패턴도 보여줄 수 있고 저런 패턴도 보여줄 수 있다. 이런 게 강점인데 이제 뭐 모든 패를 보여준 상황에서 흉살 선수가 어떻게 대응을 할지 뭐 이제 뭐 거의 모든 패를 보여줬다고 생각을 할 것 같거든요. 제가 흉살 선수가 쉽게 죽지 않기 때문에 힘줄 끊기 활용하고 가드로 가드하는 Reinado 선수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활용하냐. 나무 토막으로 진입 시도하지만 흉살 선수 거리를 뭐 나는 Kunoichi 한두 번 상대해보냐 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다시 진입 지를 잡으면서 흉살 선수 팽창과 화성포 활용하면서 CC를 눌러주면 Reinado 선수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. 잘 버텨주면서 힐 CC 눌러주면서 흉살 선수 스킬을 쓰는 Reinado 선수 뒤를 노려보지만 Reinado 선수 반응 좋고요. 안쪽으로 진입하는 시간은 1초. A팀이 48%, B팀이 50% 하면서 B팀인 Reinado 선수가 한 세트를 가져옵니다. 아, 체력 2% 차이로 나타내네요. 서로 튼튼한 세팅을 가져온 것 같아요. 네, 서로 튼튼한 세팅을 가져오면서 흉살 선수가 아쉽게 2% 차이로 한 세트를 지고 맙니다. 그래서 1대0 됐습니다. 흉살 선수 무신. 이게 사실 1주차 우승자인 Reinado 선수를 상대로 좀 약간 기죽을 수도 있고 뭔가 좀 소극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을 법도 한데 이 Reinado 선수에게 대응하는 이 흉살 선수의 모습은 진짜 뭐 한두 번 뭔가 이렇게 Kunoichi를 상대해보지 본 선수가 아닌 것 같아요. 예. 아, 먼저 CC를 하는 거는 Reinado 선수입니다. 아마 Reinado 선수 쪽에서 템 세팅을 바꾼 것 같죠. 이번에는 진짜 원콤이 날 것 같았죠. 흉살 선수도 바로 느끼고 긴급 탈출을 뺀 모습이고요. Reinado 선수 다시 뒤를 추격하는 모습이고요. 흉살 선수 아, 놀랬습니다. 깜짝 놀랐죠. 왜 이렇게 아파? 은신 활용하면서 이제 뭐 대놓고 반격을 노려주겠다. 그리고 흉살 선수는 사실 그 이 대회가 아니라 이제 공식 대회죠. 아르샤이창 대회에서 후반 싸움을 유도하는 그 무사의 선두주자로 많이 알고 계시긴 좁은 싸움 유도하는 흉살 선수. 하지만 좁은 싸움에서 Reinado 선수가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런 범위 싸움은 오히려 Reinado 선수가 더 좋을 수 있어요. 추격같이 이렇게 기동성을 활용하는 무사 입장에선 저런 좁은 구역 싸움은 사실 더 안 좋을 수 있거든요. 다시 은신 활용하는 Reinado 선수. <clears throat> 그렇죠. 그 이제 아르샤이창 대회에서 그 흔히 말하는 그 이봉주 메타, 이쑤시개 메타를 만들어냈던 또 흉살 선수이기 때문에 미스틱이나 이런 거에 대한 파해법을 찾는 또 전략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또 이 Reinado 선수에게 한번 또 합을 주고받아본 과정에서 Reinado 선수에게 또 전략적인 어떤 수를 만들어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거든요. 초반에서 CC 서로 슈퍼아머 유지하면서 슈퍼아머 전방가드 유지하면서 서로 CC를 주고받는 모습이고요. 하지만 양 선수 모두 CC는 걸리지 않았고 안쪽에서 진입하는 Reinado 선수에게 거리 벌려주고 Reinado 선수 슈퍼아머기 버티고요. 전방가드기 버티고, 아, 하지만 경직 걸린 건 Reinado 선수. 하지만 아, 추가 CC가 들어가지 않으면서 흉살 선수 아쉽습니다. 아쉬우면서 지금 긴급 탈출도 없기 때문에 한타에서 뭔가 이득을 확실히 챙겨가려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거거든요. 흉살 선수가 체력은 50%가 됐고 양 선수 모두 원컴이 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.
자, 추격하는 거는 Reinado 선수, 추격 스킬을 활용해서 도망가는 건 흉살 선수입니다. 다시 은신 활용하는 Reinado 선수. 아, 이런 거는 그렇죠. 기다리고 있던 Reinado 선수. 하지만 CC 아, 걸리지 않았어요. 흉살 선수 도망갑니다. 이 지구력 거의 딸 때 됐거든요. 4인검! 아! 4인검 키는 도중에 Reinado 선수, 어? 내 앞에서 4인검 키네. 바로 스킬 명중시키면서 2대 0으로 Reinado 선수가 8강 세 번째 경기의 승자로 결정.